요즘 날씨가 꽤 춥습니다. 가을을 조금 즐기고 싶은데 금방 겨울이 오려나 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계절의 변화에 따라 삶을 거기에 적응해 맞춰 나가야 하는 기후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나아가면 계절의 변화에 따라 삶을 적응시키는 건 개인만이 아니라 같은 지리적 배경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공통으로 체험하는 요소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각각의 환경은 거기에 거주하는 집단의 성격에 커다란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히포크라테스는 공기의 습윤하고 건조한 정도가 호흡의 성질, 혈액의 속도, 육체 이완과 활발함 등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민족의 특수한 성질이 발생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강함, 약함, 게으름, 활발함, 흥분, 냉정, 용감, 비겁 등이 자연환경에 따라 만들어져 사계절의 변화가 적고 추위와 더위의 차가 크지 않으면 전쟁을 좋아하지 않고 고요한 마음을 지닌다고 보는 시기였습니다. 또한 아리스토텔레스는 추운 북방의 유럽 민족은 활발하고 용감하지만 지력과 기술이 부족하고 아시아 민족은 지력과 기술이 풍부하지만 비겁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 민족은 위치가 그 중간이어서 용기와 지력을 모두 갖췄다는 겁니다. 즉 고대인은 자연환경이 인간의 역사나 문명을 지배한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고는 중세에 들어 잠시 소멸합니다. 왜냐면 모든 역사나 땅의 특수성은 신의 의지에 따라 만들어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후 십육 세기 말 보댕은 고대인의 사고를 부활시키고 그 작동 방식을 노동 방식의 차이로 규정합니다. 풍요로운 땅에서는 많이 노력할 필요가 없으므로 육체나 정신의 능력이 발달하지 않으며 척박한 땅은 사람의 머리와 육체를 긴장시켜 여러 종류의 능력, 기술, 학문이 발전했다고 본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이들을 종합해 헌팅턴은 천구백십오 년 문명과 기후라는 책을 저술하여 열대 무더운 기후 환경에 있는 사람들은 기후 에너지가 적어서 사람들의 경제 활동력이 불리하여 가난하게 되었고 그 결과 문명 발달 수준이 낙후됐지만 온화한 기후 특징을 가진 북아메리카 동부지역과 서부 유럽은 기후 에너지가 높아 고도의 문명을 이룩하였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자연의 힘으로 주조된 산물이며 인간은 자연의 요구에 적응하며 나가게 된다는 주장을 환경결정론이라 합니다. 환경결정론자들의 주장을 살펴보면 셈플은 주어진 어떤 환경 하에서는 사람들이 예측할 수 있는 방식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환경결정론에 관련해 헌팅턴은 환경 중에서도 기후를 중시한 기후결정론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경결정론을 비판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블라쉬는 자연환경이 인간의 발전이나 생존을 위해 많은 가능성을 제공해주지만 실제로 인간의 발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인간의 문화라고 보았습니다. 자연환경은 삶의 여러 방식의 여러 가능성을 제공할 뿐이고 인간의 욕구와 능력에 따라 이것을 선택하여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장을 가능론이라 합니다.
사실 환경이 모든 걸 결정한다면 의아한 부분이 많습니다. 헌팅턴이 말한 고도의 문명을 이룩했다는 북아메리카 대륙만 봐도 그 고도의 문명은 유럽인이 대항해 시대 이후 지리적 무대를 옮긴 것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행운의 자연환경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의 선택에 따라 고도의 문명을 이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환경결정론과 가능론은 한때 지리학의 주요 연구 주제이기도 했으나 환경이 운명을 결정한다면 비슷한 기후에서 다른 삶을 사는 민족들을 설명하기 어렵고 가능론도 결국은 환경의 영향을 배제하지는 못하고 있다는 한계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여러 책에서 보여주는 통찰과 마찬가지로 지리적 조건들이 특정 민족과 국가의 흥망성쇠에 큰 영향을 보인 것은 맞지만 그건 지리적 조건에 따른 행운에 의한 것이지 자연환경이 활발과 나태와 같은 민족성에 영향을 미친다거나 국가의 운명을 결정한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특정 지역에서 그 지역의 자연환경을 살기 때문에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계절의 변화가 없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한국의 가을에 여행을 왔을 때 왠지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쓰고 싶은 감정을 느낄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해 와쓰지 데쓰로는 저서 풍토, 인간학적 고찰에서 환경은 인간의 공간적 의미 체계이므로 인간은 주어진 환경에 규정되는 것이 아니라 자연환경으로 간주되는 것이 인간의 풍토성을 기반으로 하는 것이며 풍토를 통해서 인간 또한 자신을 이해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어, 이게 도통 뭔 소리인가 싶지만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 주에 이어나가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가벼운 지리학이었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가볍고 단순한 지리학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